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한 무선 마이크에 이어서 마오노의 신제품 DM40 프로 콘덴서 마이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USB를 이용해서 무선으로 연결되는 방식이고요. 디자인이 쓸만하고 다기능이 집약된 마이크인데, 간단한 설치를 원하는, 기계 복잡한 거 싫어하는 그런 유튜버들한테 적합하고요. 또 실시간 녹음, 라이브 스트림 이런 걸 사용하시는 분들한테 적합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power on off 버튼이 여기에 있고, 헤드폰, USB-C 타입 이렇게 연결이 가능한 거예요. 볼륨을 이렇게 키우고 줄이고 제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런 타입인데 noise canceling, shock mount가 되어 있어요. arm 타입으로 받았기 때문에 이 스탠드는 제가 갖고 있는 다른 쪽 스탠드를 가지고 만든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게 무선이니까 선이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동 중에 사용할 수 있으니까 너무 편하고, 이렇게 USB-C 타입인데 앞에 젠다를 꽂으면 A 타입으로 변경이 되니까 그거는 전혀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PC에 꽂으면 돼요. 솔직히 물건이 좋습니다. 이거 마이크가 전체 디테일 샷은 이런 식의 모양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마오노의 링크 소프트웨어 핵심 기능을 제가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100% 된 상태, 제가 녹화를 한번 눌러보면 여기에 버튼 녹음이 되고 있어요. 자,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Export로 누르면 웨이브로 변환이 됩니다. 프리셋 모드를 사용할 수 있고요. 여기 리버브 모드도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기본, 중간, 많이 이런 상태의 리버브 모드, 에코도 가능한 거예요. 자, 또 AI voice 기능이 있는데 이메일 인증을 받으면 이렇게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10개의 아이콘이 새로 생기는데 다양한 종류가 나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 AI 세팅이라는 거에 AI voice change를 누르면 이게 이제 바뀌게 됩니다. OBS로 함께 캡처를 하고 있는데 여성 목소리로 한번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녹음도 같이 진행할게요.
안녕하세요. 오디오 자자감 intigo입니다. 원래 목소리하고 좀 다르죠. 다시 AI voice 기능에 스폰지밥 특징 있는 목소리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디오 자자강 intigo입니다. 한 번만 더 바꿔보겠습니다. 일본의 사쿠라라는 캐릭터를 갖고 있는데 어떤 목소리가 나올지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디오 자자강 intigo입니다.
요거에 밑에 제일 마지막 이 버튼을 누르면 실시간으로 약 1초에서 2초 정도 delay가 있고, 라이브 스트림에서 실제로 내가 말한 목소리를 다시 방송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본적으로 AI voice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렸고요. 색깔이 변해가는 거, 백색.
8가지 기능의 색상이 이렇게 변화가 있습니다. 녹색까지. 저는 이제 약간 주홍 색깔이 마음에 들어서 그걸로 되어 있고, 이 제품 특징 중에 한 가지는 제품 외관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USB-C 타입이나 바로 이렇게 젠다처럼 꽂아서 사용하는 거라 와이파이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가 기지국처럼 작동하는 거고요. 책상이 작은 데서 뭐 이동 중에 저처럼 이렇게 붐 arm 이런 암대를 이용해서 고정형을 하나 만들어 놓고 여분의 뭐 스탠드나 따로 구매를 한다면 다른 책상에 마음대로 바꿔가면서 쓸 수가 있고요. 2시간 완충하면 LED 불빛이 없으면 약 75시간, 그 다음에 라이트를 켜면 풀로 켰을 때 40시간. 그러니까 웬만하면 뭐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사용해도 되고, 요 밑에 인디케이터가 있어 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불빛으로 현재 상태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가격을 떠나서 상당히 편리한 기능들이 많습니다. 또 좀 독특한 목소리 같은 걸 만들어 보고 싶으면 추가 프리셋을 설정하면 총 10개까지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성능에 대한 얘기를 제가 드리면 USB로 연결하는 와이파이 제품 중에선 이 정도면 뭐 거의 음질이 이 보컬 녹음하는 것보다 한 몇 프로 정도 부족한 수준 정도라서 아주 편리하고, 이게 이제 특징 중에 특별한 것 중에 한 가지는 볼륨을 올릴 때 이 마이크와의 거리, 여기서 보시면 지금 현재 지금 100%니까 대략 거리가 50cm, 최고 50cm 정도 거리까지가 적합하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 보이죠? 지금 이 볼륨을 줄이면 이 정도 거리면 10에서 30cm 바로 앞에서 말하는 거고요. 거리를 가지고 볼륨을 조정할 수 있는 이 소프트웨어가 되어 있는 거, 이거 아주 편리합니다. 그러니까 뭐 크게 기술적으로 알 필요가 없는 거죠. 요거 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마오노의 DM40 프로 콘덴서 마이크를 리뷰해 봤는데요. 소프트웨어적인 강점이 아주 크고요. 단순하게 이 프로그램하고 연동하는 부분이 굉장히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마오노의 제품을 두 개를 리뷰해 보고 느낀 점은, 전문가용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일반적인 분이 아주 쉽게 공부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단순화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는 회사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다루기 굉장히 피곤하고 단순한 걸 좋아하는 분, 그렇다고 성능이 떨어지면 안 되겠죠. 성능도 기본적인 콘덴서 마이크니까 일정 이상의 고급 품질의 성능을 담보한단 말이에요. 그런 제품이 딱 이 제품 같습니다. 단점으로는 2025년 7월 기준 아직 맥 OS에서는 소프트웨어가 마련되지 않았다는 거. 윈도우 사용자라면 전혀 문제가 없고요. 자세한 정보는 제가 더보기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고정 댓글에 궁금한 점을 남겨놓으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리뷰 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